안녕하세요. AMPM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삼 팀 박찬서입니다. 오늘은 구글 검색 광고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구글은 아직 국내 시장에서 네이버보다는 적은 입지를 가지고 있지만 구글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검색 엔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보다 더 많은 검색 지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즉, 구글, 네이버 이강체제로 접어들고 있다고 말씀드려도 무방한 상태입니다. 이제 구글에서 집행할 수 있는 구글 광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기본 구글 검색 사이트. 일반적으로 구글 검색 광고는 네이버 검색 광고와 마찬가지로 구글 검색창에 키워드를 검색하셨을 때 광고 표시가 뜨면서 노출되는 광고 영역입니다. 구글 게재면은 크게 세 종류로 나눠지는데, 일단 먼저 구글 검색 사이트, 구글 메인 페이지, 검색창에 검색했을 때 광고 표시가 뜨면서 노출되는 검색 결과 영역, 그리고 구글 플레이, 쇼핑 탭, 구글 이미지, 구글 지도에 광고가 노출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구글 검색 파트너. 구글은 유명한 파트너가 있습니다. 다들 잘 알고 계시는 유튜브가 있죠. 유튜브도 검색창이 되어 있으며 검색 시 위 사진처럼 광고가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세 번째는 구글 지디엔과 비슷한 개념인데요. 내 광고와 관련성이 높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 지면에서 광고가 노출되는 것을 말합니다. 어, 이처럼 구글 광고에는 세계적인 엔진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검색자에게 보여지는 지면이 네이버보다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네이버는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매체다 보니 네이버 광고에 집중하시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뭐 네이버 말고도 구글처럼 다양한 지면을 갖고 있는 구글 매체에다 광고를 집행하시면은 그 광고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. 구글 광고나 뭐 네이버 광고 따로 이제 문의가 있으시면 아래의 주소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